모든 분들께서는.
정말 열심히 달려왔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산이 전년 대비 팔십오억 원을 증액시켰습니다. 이제 찾아가는 이동군수실을 운영을 했습니다. 이걸 어르신들한테 택시도 탈 수 있게끔 이거를 좀 제도를 바꿔야 되겠다. 그래서, 그래서 급하실 때 병원 가실 때거나 이러실 때는 택시도 한 번씩 이용하셔서 저희들이 송해, 하점, 양사, 교동, 도움 측정 지도를 만들 거예요. 어, 활성화하기 위해서 양사면 주민자치 건립하는데 백일억 원이 투입이 됩니다. 그 다음에
수륙에 일을 보는 사람도 아주 불편합니다. 그래서 이걸 강화군 예산으로 수세를 없애는 폐쇄할 수 있는 그러한 그 군수님의 용단이 필요.
제가 더 이번 기회에 어, 더 공부를 좀 해서 왜 이렇게 하는 건지에 대한 어, 그 원인과 또 결과에 대한 것들을 제가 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 주위 그 주택 가운데에다가 중금속 오염토 이십오 점 오 톤 트럭 사백 대 분량을 갖다 부었어요.
이거 우리 도시개발국장님 나오셨죠? 그쪽 우리 주관이잖아요. 네? 이거 저기 이거 전체적으로 빨리 그 시행을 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좀 설명 좀 한번 해보세요. 예.
그 강제 수단을 동원하더라도 어, 불법 투기라든지 토양 오염에 대해서는 저희가 어, 완벽하게 조치할 수 있도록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.
네, 다가다가로 가세요. 네.